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오늘 만날 차량은 EV4입니다. 우리가 작년에 EV3를 만나봤는데요. EV3와 EV4는 가격적으로 볼 때 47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실제 1%의 차이도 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스펙을 좀 따져보신다면 EV3의 전장은 4300이고요. 그리고 EV4의 전장은 놀라지 마세요, 무려 4730입니다. 두 차량의 크기 차이는 43cm이기 때문에 사실 이걸 동급으로 보긴 힘든데요. 가격이 얼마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처음 전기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럼 과연 두 차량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시승을 통해서 직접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만날 차량은 기아의 가장 작은 엔트리급 차량 중에서 세단입니다. 바로 EV4인데요. 이 차량 꼭 만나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EV3를 탔잖아요. EV3를 타고 그 당시에 정말 좋은 인상을 받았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소형 차량이라고 하면 뭔가 부족해, 심지어 예쁘지도 않습니다. 승차감 시끄럽고 다 난리도 아니었죠. 그런데 처음 만났던 EV3는 소형차지만 고급스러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올해 초에 EV4 발표 현장에서 차량을 보고 저희 PD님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똑같은 틀을 가지고 있는데 그 당시에 기아 관계자분들께 물어봤었어요. EV3와 4는 누가 위입니까? 당연히 뭐 숫자가 위니까 EV4가 위에요, 이렇게 알려주시지 않더라고요. <laughs> 기아에서도 과거에 K3가 있었고 K5가 있었고 K8까지 숫자가 깡패였잖아요. 그리고 나서 가격이 공개되었습니다. 훨씬 높을 줄 알았는데 시작 가격 기준으로 EV3와 EV4의 가격은 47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차량을 타보고 결정해야 되겠다. 그래서 EV4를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결론부터 알려드릴게요. EV3와 EV4는요, 비슷하지만 많이 다릅니다. 단지 뭐 디자인은 SUV고 하나는 세단인데요. 그 디자인 차이에서 오는 점 외에도 당연히 EV4가 최신 차량이라서 정숙성 더 좋아요. 뭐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승차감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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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얘는 SUV가 아니기 때문에 전고가 낮죠. 전고가 낮다는 것은 차량이 비틀비틀하는 롤링을 포함해서 기본적인 승차감도 얘가 더 편해요. 심지어는 도심 구간에서 가장 불편하다고 하는 승차감에서는 당연히 과속 방지턱을 넘었을 때잖아요. 웬만한 과속 방지턱은 싹 뭉개버립니다. 시속 50km에서도 대부분의 방지턱을 넘을 때 불쾌함이 없어요. 보통 SUV에서는 30km까지는 무난히 잘 넘는데요. 한 40km가 넘어갔을 때 그 다음부터 당연히 불편하죠. 누가 그렇게 넘느냐? 그렇게 넘지 않죠, 내 차인데. 그래도 저희는 테스트를 해봤고요.
EV4에서는 50km까지도 불편하지 않아요. 지금도 과속방지턱을 살짝 넘어갔고요. 그렇다면 두 차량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지 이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내 공간은 너무나 익숙해요. 이 실내 공간은 EV9 때부터 봐왔던 실내 공간을 그대로 축소해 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딱 이렇게 1열에 앉았을 때는 EV3인지 EV4인지 확실히 상품성에서 다르다, 이렇게까지 말할 것 같지는 않고요. 거의 비슷한 실내 공간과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야, 이게 EV3와 EV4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차이는 바로 여기에요. 눈치채셨나요? 이 공간이 EV3에서는 플라스틱에서 요게, 근데 EV4는 메탈입니다. 이런 작은 차이를 꼭 둬야 되냐? 이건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제조사의 판단 영역이지만 저는 플라스틱보다는 이렇게 메탈 재질이 훨씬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부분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트레이 공간도 색상이 많이 좀 달랐고요. EV3는 옐로우 색상으로 표현을 했다면 지금 타고 있는 EV4는 그냥 부드러운 색상으로 좀 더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색채에서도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가장 큰 차이점은 어쩌면 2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2열 공간이 휠베이스에서도 10cm 이상이 더 크지만 여러분 전장에서 무려 43cm가 더 큰 차량이 지금 타고 있는 EV4입니다. EV4는요, 딱 앉았을 때 느낌은 내가 흔하게 탈 수 있는 뭐 택시와 같은 소나타나 K5 택시를 타는 것처럼 정말 넓어요. 앞에 legroom은 무려 지금 이제 앉은 자세 넘어왔군요. 이렇게 돼도 이게 21이 넘는데요. 한 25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주먹이 3개 이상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legroom을 포함한 시트의 좌판 크기도 정말 커요. 제가 아까 측정을 해봤더니 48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요 길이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뭐 산타페, 소렌토, 뭐 소나타, K5와 거의 비슷한 공간을 제공한다. 근데 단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바닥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좀 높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시트 아래에 신발이 들어가는 구조는 아니에요. 앞에 일부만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런 좀 차이가 있다. 하지만 누구나 앉아도 2열 공간만큼은 부족합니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안 듣게 되고요. EV3의 2열 공간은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좀 불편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2열 공간이 필요하다, 2열을 자주 이용하시는 패밀리 같은 분들께서는 EV4가 분명히 좋은 선택입니다. 2열 공간은요, 소형차와 중형차 이상의 공간 차이가 발생되고요. 이건 여러분들이 SUV 전기차를 구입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 중에서 1열 중심으로 타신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EV3도 분명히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아니야, 나는 뭐 곧 결혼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2열에 베이비 시트를 포함한 2열 공간을 자주 이용해야 돼, 이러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고민하지 마세요.
EV3와 EV4는 차로 표현한다면 소나타와 그랜저 그보다 훨씬 차이가 있고요. 거의 뭐 소형급과 중형급 이상의 공간 차이예요. 왜 그렇게 공간 차이가 발생되느냐? 제원표를 보시면 EV3는 4300mm 전후의 차량입니다. 얘는 누가 얘기해도 그냥 소형 중에서도 앞쪽에 있는 차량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EV4는요, 놀라지 마세요. EV4의 전장은 4730mm입니다. 그럼 43cm예요. <laughs> 보통 우리가 세그먼트를 얘기할 때 10cm만 넘어도 세그먼트 하나가 넘어가게 되는데 20cm도 아니고요, 30도 아니고 43cm의 차이는 운전자 공간을 제외한 모든 공간에 확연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보통 우리가 SUV 스타일이 트렁크 적재 공간도 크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EV4가 훨씬 커요. EV4의 트렁크 공간은 내연기관 아반떼 차량과 비교해도 더 큽니다. 뭐 이 정도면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죠. 이런 전장 차이로 인해서 휠베이스도 차이가 큽니다. EV3의 휠베이스는 2680이고요. 그리고 EV4는 2800, 8이에요, 8. 2820. 무려 140mm나 더 길기 때문에 2열 공간의 차이는 뭐 넘사벽이라는 게 당연하겠죠. 그리고 또 컨셉이 달라서 그런지 우리가 처음에 이제 EV3가 나왔을 때 이 공간이 너무 신기해서 만져도 보고 좁혀도 보고 이렇게 사용하다가 이 armrest 콘솔 요 덮개가 EV3에서는 요 정도까지가 끝이었습니다. EV4는 EV3가 없는 2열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밀면 이렇게 완전히 펴져요. 1열 트레이를 2열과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일부러 <laughs> 의도를 가지고 고민을 했던 거겠죠. 그럼 실내 공간 제원 아셨잖아요. 그 외에 스탠다드의 배터리 그리고 롱 레인지의 배터리는 두 차량 모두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훨씬 큰 차량인 EV4가 전비에 있어서 좀 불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최신 차량인 EV4가 동일한 EV3 Standard, EV4 Standard, EV3 Long Range, EV4 Long Range 이렇게 비교할 때도 최소 30km 이상을 더 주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기차 운영해 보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의 좀 컨트롤에 따라서 보통 한 10% 이상은 더 달릴 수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EV4 Long Range 같은 경우는 530km 이상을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실제 주행에서는 600km까지도 가능해 보이고요. 아마 이 작은 차이가 어쩌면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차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주행 성능에 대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승차감 차이부터 알려드리면요. 아마 이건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것 같아요. 당연히 전고가 좀 더 높은 EV3보다 EV4 승차감이 느끼기에는 제법 차이가 있어요. 요게 두 차량은 약간 성향 차이도 있습니다. 외부 전장에 있어서 4300짜리와 그리고 EV4 4730이라고 알려드렸잖아요. 어느 쪽이 좀 더 스포티할까요? 당연히 EV3 쪽이 좀 더 스포티하고요. 특히 EV3의 스탠다드 버전은 작은 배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게에 있어서도 훨씬 가볍잖아요. 좀 스포티한, 좀 경쾌한, 좀 fun driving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주행 성능에 있어서 오히려 EV3 쪽이 좀 더 좋게 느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EV4 쪽이 좋았습니다. 저는 전기차에서 이렇게 숫자만 강조하는 부분들을 개인적으로 좀 싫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와, 전기차의 제로백은 4초야 5초야, 정말로 모든 차들이 슈퍼카인데요. 여러분 그거 1년에 한 번도 안 쓰고요. 차량 구입했을 때 한 번, 그리고 옆에 친구 태웠을 때 한 번, 뭐 이런 전시 모드에 가까운데 그런 숫자로 얘기하는 것들은 빠르고요. 그리고 그 빠름 때문에 차량을 운행할 때 뭔가 울컥 울컥 울컥하죠. 초기의 전기차들은 엑셀을 작동할 때도 차량이 이렇게 울컥 울컥 울컥했어요. 운전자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지만 가족들과 그렇게 타면요, 멀미를 호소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전기차에서는 기본적으로 회생 제동을 기본으로 하는데 이 상태에서 엑셀까지 그렇게 조작하신다면 전기차의 편안함은 정말로 전기차의 어지러움과 바꿔야 되는데요. EV3와 EV4는 EV4가 좀 더 부드럽게 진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EV4가 가지고 있는 드라이브 모드에서 Eco, Normal, Sport, My Drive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테스트 해보니까요, 그냥 에코 모드는 충분하다. 에코 모드라고 해서 힘이 부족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저처럼 그냥 부드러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에코 모드에서 엑셀을 살살 밟아가면서 부들부들하게 움직이기에는 EV4가 <laughs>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상위 차량보다도 EV4의 이 느낌이 좀 더 좋았고요. 당연히 뭐 성능 면에서 당연히 상위 차량이 모든 게 좀 더 고급스럽고 성능에서도 훨씬 더 상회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그걸 다 쓰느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전기차 기준으로 보통 우리가 내연기관이나 전기차나 한 200마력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근데 지금 타고 있는 EV3, EV4 같은 경우는 200마력 정도의 성능을 가진 차량에서 변속기가 사라졌기 때문에 엑셀을 통해서 최대 출력을 끌어서 저속에서도 운전할 수 있는 이런 재미, 좀 더 경쾌한 차량을 원하신다? 그럼 EV3가 좋으신 것 같고요. EV4는 그냥 부드러운, 어쩌면 도심주행에서 최고의 승차감을 보여주는 차량은 EV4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가 있죠. 바로 정숙성인데요. 정숙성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반가운 점이라면 E-GMP 초기의 차량들에서는 전기 모터가 들어갈 때 엥 하는 소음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좀 더 부드럽게 세팅된 차량들이 고급 차량인 뭐 제네시스 같은 차량이었는데요. 지금 EV4 같은 경우는 전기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는 사실상 뭐 일부러 듣고 찾아달라면 들려요. 근데 일반적인 경우라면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엥 하는 모기 소리가 없다는 것도 굉장히 반갑고요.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별로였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 그리고 좀 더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거, 그래서 울컥울컥하지 않는다는 거, 지금처럼 출발할 때도 그냥 부드럽게 토크를 붙여가면서 쭉 나간다는 점, 이런 것들이 저는 예상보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이 정도면 상위 차량을 구입해야 돼? 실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현 시점에서 제가 전기차를 구입한다, 이럴 때 저는 최근까지도 EV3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잘생겼잖아요. 조그만데 EV9을 팍 줄여놓은 것 같은 그 예쁜 디자인, 아이코닉한 디자인 때문에 저는 EV3가 제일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실제로. 근데 EV4를 타보고 나니까 정말 고민됩니다. 만약에 제가 현 시점에서 차량을 구입한다, 그럼 뭐 오늘 기준입니다. <laughs> 오늘 기준으로는 저는 EV4를 구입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뭐 내연기관에 좀 더 경쾌한 차량이 하나 있기 때문에 EV4를 타고 가족들과 여유롭게 이동을 하고 싶고요. 특히 2열 공간은 저는 어떤 차량과 못 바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량보다 상위 차량이라면 현대는 아이오닉 5가 있을 것 같고 기아는 EV6 같은 차량들이 있는데요. 적어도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더 줘야 됩니다. EV4는 분명한 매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 가속해 볼게요. 와, 저는 지금 에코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요. <laughs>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스포츠 모드를 놔도 이거보다 매끈하게 전개가 되지 않습니다. 충분한 것 같아요. 더 이상 욕심을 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적어도 제 기준에서는 전기차에서는 200마력이면 일상적인 용도로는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럼 많은 분들이 뭐 아시는 얘기겠지만 전기차에는 변속기가 없습니다. 내연기관에서는 변속을 통해서 큰 토크를 붙여서 다단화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했고 변속기가 변경하면서 이 속도가 붙었는데요. 내연기관에서는 이 변속기가 사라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속에서도 출발할 때도 최대 토크를 발휘할 수 있고요. 이런 이유 때문에 아주 매끈하게 쭉 나가죠. 이렇게 본다면 전기차에서는 정말 큰 힘이 어쩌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최고속에 도달하는 그런 욕심도 생기고요. 그리고 좀 더 경쾌한 느낌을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 성능이란 게 필요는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만의 가진 매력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EV3, EV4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SUV 스타일의 높은 전고를 원하신다, EV3가 정답입니다.
아니야, 난 패스트백 스타일에 좀 더 낮고 유니크한 디자인이 좋아, 이런 분들에게는 EV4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가격적으로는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이건 여러분들의 주머니 사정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2열 공간이 필요하다, 이건 뭐 여러 번 알려드렸듯이 EV4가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넓은 트렁크 공간이 필요하다, 무조건 무조건 EV4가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도심 주행만 한다, 이런 분들은 EV3나 EV4가 크게 뭐 구분 없이 여러분 스타일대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여기에 난 가족과 함께 이동한다, 이런 경우라면 여러분 EV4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기아가 EV3와 EV4를 만들면서 진짜 하나의 고민이 더 생겼어요. 처음에 EV3가 나왔을 때 이거 완전 끝판왕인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EV4가 등장하면서 제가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물어봤습니다. EV3가 좋습니까? EV4가 좋습니까? 아무래도 좀 젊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한 6대4 정도로 좋다는 의견이 좀 더 많았습니다. 그 이유가 아무래도 좀 더 즐기는 데는 EV3가 좀 더 짧기 때문에 차량을 좀 더 즐겁게 타고 다닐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기준으로 EV4에 좀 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먼저 가격이 비슷한데요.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 훨씬 크잖아요. 쇳덩어리가 훨씬 더 많은데 저는 좀 더 싸게 느껴지는 EV4가 제 취향에는 좀 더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 부들부들함이 오히려 좀 더 여유롭고 느긋느긋하게 움직일 수 있고 멀미도 덜한 EV4가 제 개인적으로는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함께 알려주세요.
잠시만요. 신차 구입할 때 연못구름 웰카 한번 이용해보세요. 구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아보시고요. 가장 좋은 조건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현금 구입 시 2% 캐시백이 있고요. 생색내기 사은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업계 최고의 썬팅 필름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이것만 챙기셔도 다른 조건보다는 월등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